Yo, what's up? It's nomatimes. 안녕 아치들, 나는 노마고 오늘부터는 좀 더 색다르게 유튜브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그냥 내가 항상 이거를 찍다 보니까 되게 현타가 왔다고 해야 되나? 막 뭐를 찍어야 될지, 이번 주엔 뭘 해야 되지 그러다가 뭐 찍을 게 없으면 그냥 넘기고 넘기고 막 이랬는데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니, 어차피 매일매일 옷을 입잖아? 그리고 너희들도 옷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뭐 향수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하는 그런 아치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한 게 내가 입는 옷들을 그냥 뭐가 됐든 그냥 소개를 해주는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월화수목금 자기가 입은 옷을 알려주고 그냥 끝내는 경우가 있는데, 뭔가 나는 그렇게 하면 또 지칠 것 같아. 왜냐면 월화수목금 그런 식으로 찍다 보면은 배가 막 뽀개져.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냥 뭐 일주일에 하루 정해놓고 내가 무슨 옷을 입었고 왜 이 옷을 입었는지 대충 뭐 그런 식으로 설명하다 보면은 너희들이 알고 싶어하는 옷을 입는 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하지만 나도 옷을 입으면서 실수를 한다는 거를 너희들도 보면서 얘도 이런 식으로 입다가 하는 경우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그냥 보면서 같이 어떻게 옷을 입으면 좋을까를 고민보다는 이렇게 입으면 좋겠다, 나는 이래서 이런 걸 입었다, 그냥 이런 팁들을 알아가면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 좀 이런 것들을 찍어보려고 해.
동작대교 방면. 잠시 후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그래서 오늘 입은 옷에 대해서 지금 뭐 차라서 막 안에 입은 거랑 이런 것까지는 다 소개를 못 해주는데, 운전하면서 짬이 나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고 있는 거야. 오늘은 어쨌든 차를 타가지고 코트를 입었어요. 이거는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예전에도 다뤘던 코트인데 찬스찬스의 코트고 가격대가 40만원대로 코트 중에서는 막 비싸지는 않은 가격대 코트인데, 뭐 이거를 이제 한 1년 뭐야 1년 좀 됐을 거야. 1년 전쯤에 사가지고 그냥 작년에도 잘 입었고 올해도 아주 잘 입고 있는 코트고, 앞으로 나한테 카멜 색상의 코트는 이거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괜찮은 코트여서 나는 카멜 색상의 코트는 분명히 안 살 거야. 거짓말일 수도 있겠지. 그리고 이제 뭐 좀 이따 이너를 설명하면서 얘기는 할 건데, 이너를 입고 나서 지금 이너를 입은 게 반팔이야. 반팔에다가 그냥 니트 스웨터를 입었는데, 이렇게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그냥 영하로 내려간다고 해서 이럴 때 가장 빡센 데가 목이라서 목을 그냥 살짝 가리는 것만으로도 좀 사실은 많이 따뜻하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
500m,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서탄 동작대교 방면.
그래가지고 이거 반다나를 처음에 원래 스카프를 했다가 스카프가 너무 화려한 거야. 내가 갖고 있는 스카프들이 좀 일반적인 스카프들이 없어가지고 뭐 어쨌든 스카프를 했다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거 반다나를 했는데, 반다나는 나한테 어떻게 보면 싼데 많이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너희들한테 말해주고 싶어. 왜냐면 이거 하면은 괜히 뭐 한 거 같아. 근데 잘못하면 어쨌든 되게 촌스러워 보여질 수도 있고, 나도 하면서 나 오늘 촌스럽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근데 뭐 그런 거는 그냥 집어치우고, 옷을 입을 때 난 생각을 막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예전에 많이 했었지. 왜냐면 옷을 되게 잘 입고 싶기도 했고 오늘 어떻게 입으면 좋을까, 그리고 뭔가 그냥 더 키가 커 보이고 싶어서 굽이 높은 부츠들을 되게 많이 신었었는데, 요즘에는 오히려 그 정반대로 뭔가 키가 커 보이고 싶다기보다 단화를 신는 거에 좀 더 익숙해져서 그런 류의 신발들을 많이 신는 편이야. 내가 누구한테 키가 커 보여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모델 초창기에 많이 들었지, 요즘 들어서는 그냥 뭐 그냥 내가 나지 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신발을 어떤 식으로 신게 되는 좀 변천사라고 해야 되나? 변천? 내가 이런 신발들을 이래서 신게 됐다라는 얘기 하고 싶어. 어쨌든 좀 이따가 이제 운전을 끝나고 내가 이너는 뭘 입었고 바지는 뭘 입었고 신발은 뭘 신었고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좀 더 해보자고. 아, 그리고 하나 더 말해주자면 내가 오늘 쓴 향수 꼼데가르송의 히노키라는 향이고 도버에 가면은 살 수 있어. 향이 굉장히 좋아. 자, 가보시자고. 내가 오늘 쓴 모자는 이거 스투시랑 나이키랑 한 모자인데, 개인적으로 스투시라는 게 미국에 있었을 때도 되게 힙스러워가지고 근데 수프림을 나는 더 좋아하다가 한국에 왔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입는 거야. 그래서 나도 입기 시작하고 <laughs> 쓰기 시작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나도 이런 사람들이 유행에 뭔가 민감하면은 나도 따라가는 것들이 은근히 있는 것 같아. 오늘 신은 신발은 프라다에서 산 신발인데 색깔이 아주 귀여워. 예전에 그 클라우드 썬더인가? 그거에서 후속작 같은 건데 굽이 낮아지고 좀 더 편해져가지고 오히려 더 잘 신게 되는 신발이더라고. 안에 입은 옷은 이거 프라다의 베스트 니트고, 그리고 청바지는 디스퀘어드에서 옛날에 산 건데 아주 잘 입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안에를 입었는데 오늘 날씨가 춥다는 건 알았는데 생각보다 지금 어쨌든 안에 이렇게 니트 베스트는 프라다 건데 프라다에서 좋은 가격에 사가지고 입고 다니고 있고, 안에 반팔 입었어. 반팔 같은 경우에는 나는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좀 돈을 많이 안 쓰는 편이어서 그냥 유니클로에서 산 건데 괜찮은 것 같아. 그냥 막 입기 좋은 그런 느낌? 그래서 나는 유니클로 가면은 항상 이렇게 무지티 그냥 흰색이랑 검정색을 몇 개씩 사가지고 입는데 아주 좋아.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게 디스퀘어드라고 해서 여기에 이 자크 부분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좀 조폭 바지라고 예전에 그래서 안 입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 오히려 그래서 안 입어가지고 더 좋게 느껴지더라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길이가 짧아가지고 좀 위트 있는 느낌이어서 좀 잘 입고 다니고. 그러니까 좀 나는 이런 것들이 좋나 봐. 막 좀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좀 안 입게 된 것들을 내가 입게 되면은 뭔가 아 저런 게 있었지, 아 맞다, 이뻤는데 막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좋아하는 것들을 보면은 오히려 나는 기분이 좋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투시 막 이런 것도 입고 쓰고 하지만 좀 더 사람들이 외면하는 것들을 내가 입으면서 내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희들도 아 이거는 유행이 지났으니까 이제 입으면 안 돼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런 것들에서 오히려 예전에 입던 것들을 다시 꺼내 입어보고 하면서 좀 더 돈은 적게 쓰되 옷을 좀 더 자기 스타일대로 입을 수 있는 좀 그런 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어쨌든 오늘 입은 노마의 옷은 이렇게고 앞으로 아웃핏들을 보여주도록 할게. 가보겠어. You guys, peace out.